얘들아, 안녕! 오늘은 한 영상에서 한 변수로 선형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지금부터 많은 예제로 연습해 볼 거예요. 어떤 것은 매우 간단하고 어떤 것은 조금 더 어려울 거예요. 이렇게 시작해 볼게요. 오 엑스 오십, 오에 뭘 곱하면 오십이 될까요? 우리가 얻은 것은 x 오십오. 그럼 얼마가 나올까요? 우선 음수죠? 당연하죠. 십을 오로 나누면 십이에요. 다음 예제로 넘어갈게요. 이건 좀 보기 안 좋네요. x 십삼, 오십이. 이걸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삼에 이를 곱하면 얼마죠? 이에 오십이를 곱하면 이에는 십삼이 세 번 들어있어요. 분자와 분모를 십삼으로 나누면 일, 사이 되네요. 또는 영 점 이오 소수점으로 표현하는 걸 더 좋아하신다면 여기 일 조가 있죠. 맞죠? 마이너스 일 점 육 파스는 구입니다. x는 구입니다. 구를 마이너스 일 점 오로 나눕니다. 자, 우리의 답은 어떻게 될까요? 음수가 될 거예요. 백 퍼센트 확실해요. 계산기 사용이 가능하고 쓰고 싶다면 그렇게 하세요. 하지만 여기서는 구에 삼이 몇 개 들어있는지 알 수 있어요. 삼이 세 개 들어있죠. 맞죠? 그럼 삼에는 일 점 오가 몇 개 들어있나요? 그게 몇 개죠? 두 개, 맞아요. 그러면 이 곱하기 삼은 육이 되죠. 맞죠? 마이너스 시젝트 오십팔 엑스는 영과 같습니다. 팔을 뭘로 곱해야 영이 될까요? 당연히 영이죠. x는 영입니다. 이런 예제들은 아주 간단합니다. x는 삼과 같습니다. x는 삼 나누기 구입니다. 이 경우 분자와 분모를 약분할 수 있죠? 이렇게요. 삼으로 나눕니다. 여기서 삼을 삼으로 나누면 일이 됩니다. 구를 삼으로 나누면 삼이 됩니다. 삼분의 일. 자, 좋아요. 이제 여기에 적어볼게요. 음, 삼 엑스는 삼십과 같습니다. x에서 삼십을 빼고 삼으로 나눕니다. 일단 음수가 나오죠. 마이너스와 플러스는 항상 마이너스가 되니까요. 마이너스 십이죠. 십을 삼으로 나누면 십이 됩니다. 답은 마이너스 십입니다. 이건 이거예요. 자, 이제 엑스와이의 삼분의 이는 구입니다. 여기서 뭐가 나오나요? x는 구를 삼분의 이로 나눈 값입니다.
이런 복잡한 분수네요. 보기 안 좋죠? 이렇게 해봅시다. 구분의 일. 음, 구는 구분의 일과 같고 삼분의 d로 나눕니다. 나누면 뭐가 나오나요? 여기 일반 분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분수는 어떻게 해야 하죠? 뒤집어야 합니다. 구분의 일 이렇게요. 이걸 뒤집으면 삼분의 이 대신 이분의 삼이 됩니다. 그럼 구에 삼을 곱하면 얼마죠? 칠입니다. 이로 나눕니다. 일에 이를 곱합니다. 좋아요? 칠입니다. 이걸 소수로 바꿀 수 있을까요? 그럼 먼저 평범한 방식으로 해볼게요. 분자가 분모보다 크니까 정수 부분을 따로 구할게요. 여기서 정수 부분이 얼마죠? 육이죠. 맞나요? 육을 이로 나누면 얼마가 될까요? 십삼 이분의 일 맞아요? 십삼과 이분의 일이 되죠. 양수인가요? 네, 양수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육분의 일에 x를 곱하면 삼분의 일이 됩니다. 흥미롭네요. 오늘 우리는 여러 연산을 연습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더 잘 기억나죠? x 삼분의 일을 육분의 일로 나누는 거예요. 복잡한 분수를 피하기 위해 바로 이렇게 적을게요. 자, x 이제 어떻게 할까요? 두 번째 분수를 뒤집어야 하죠. 즉, 긴 나눗셈 선을 그어야 합니다. 삼분의 일은 그대로 둡니다. 일.
곱셈 부호 육, 분모가 분자로, 분자가 분모로 갑니다. 그러니까 결국 육, 삼이 되는 거죠. 일에 육을 곱하고 삼에 일을 곱합니다. 삼은 얼마가 될까요? 이. 맞아요? 맞아요. 일차 방정식으로 더 많이 연습해 봅시다. 자, 흥미로운 예제입니다. 한쪽에는 x를, 다른 쪽에는 숫자를 두어야 합니다. 맞죠? 이렇게 해봅시다. 여기 사십팔은 그대로 두고 음수가 있으니 이쪽으로 옮기면 양수가 되겠죠? 삼 엑스입니다. 팔은 삼 엑스와 같습니다. x는 사십팔을 삼으로 나눈 값입니다. 계산기가 없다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삼 셀 얼마일까요? 이죠? 입니다. 팔에서 삼십을 빼면 십팔이 됩니다. 아직 십팔이 남았습니다. 우리가 구한 값은 뭐죠? 팔을 삼으로 나누면 얼마가 될까요? 이죠? 결과적으로 십육이 됩니다. 다음 예시에서는 계산기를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봅시다. 마이너스 영 점 칠 엑스가 있죠? 영 점 칠 엑스는 육십오 빼기 이와 같죠?
오에서 D를 빼면 얼마가 될까요? 입니다. 영 정수, 마이너스 영 점 육는 육십삼과 같습니다. X는 육십삼을 영 점 칠로 나눈 값이에요. 당연히 음수 결과가 나오겠죠? 삼을 영 점 칠로 나누면 구십입니다. 마이너스 구십이요. 이것이 우리의 방정식이죠? 자, 이제 다음 문제입니다. X. X는 사십칠 빼기 사와 같아요. 즉, 사를 반대편으로 옮긴 거죠. 어두운 쪽으로 넘어가서 부호가 바뀌었어요. X는 사십칠, 사인데 얼마가 될까요? 입니다. 흥미롭게도 계산할 필요도 없었는데 이미 X를 구했네요. 예를 들어 양쪽을 똑같이 나누거나 곱하면 어떤 것이 더 좋을까요? 칠판에 쓰기 쉬우니까 나누는 방법으로 해볼게요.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여기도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렇게 뭔가 나오고 있네요. 여기서는 x가 양수가 됐어요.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니까요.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사십삼이 나왔어요. 자, 답이 나왔습니다. 이 규칙을 모르신다면 영상 설명에 관련 링크를 꼭 남겨놓을게요. 다음 예제에서는 네 개의 항이 있죠? 모든 x는 한쪽으로, 모든 숫자는 다른 쪽으로 옮길 수 있어요. 이 방법 어떻게 생각하세요? 영, 영. 결과는 영 점 팔. 이렇게 나눠 볼게요. 영 점 팔 엑스 플러스 맞아요. 마이너스를 옮기면 플러스가 되고 일열육 엑스는 십사와 같죠? 하지만 반대쪽으로 옮기면 십사 마이너스 그리고 플러스 D가 돼요. 원래 이쪽에 이가 있었으니까요. 그럼 우리는 무엇을 얻게 될까요? 이렇게 아래에 적어볼게요. 나중에 지울 수 있게요. 괜찮죠? 영 점 팔에 육분의 일을 더하면 얼마가 될까요? 이 점 사 엑스와 같아요. 여기서는 십사, 네, 더하기 이, 그러니까 이지엑스와 같습니다. 일단 이 비를 이 점 사로 나눠 볼게요. 먼저 우리는 음수를 얻게 됩니다. 음수예요? 좋아요.
가 나오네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지워볼게요. 여기서 뭐가 나오나요? 재미있는 예제인데 좀 이상하네요. 여기에도 영이 있어요. 엑스 포 엑스는 이미 단순화할 수 있는 거죠. x였다면 사엑스를 한쪽으로 아우를 다른 쪽으로 옮겨서 계산해야 했을 테니까요. 이건 단순화할 수 있는 항들이에요. 결국 엑스 포 엑스는 삼 엑스가 됩니다. 그래, 과 같다. 영을 얻으려면 어떤 수에 삼을 곱해야 할까요? 물론 영이죠. 유일한 올바른 답입니다. 다음 예제. 십사와 여기 열구가 있죠. 맞나요? 모든 것을 한쪽으로 옮겨봅시다. x는 왼쪽으로, 숫자는 오른쪽으로 옮겨볼까요? 이 방법 어떤가요? 그러면 아, 이쪽으로 옮깁니다. 이제 이십칠 엑스가 아니라 이십칠 엑스가 되는군요. 여기서는 입구는 그대로 두고 이십사는 부호가 바뀌어 이십사가 됩니다. 자, 여기서 무엇이 나오나요? x는 십가 되죠. 맞나요? 십, 십일에서 일을 빼면 십, 십구에서 십사를 빼면 얼마죠? 오. 정확합니다. 양수입니다. x는 오를 십으로 나누면 영 점 오가 되죠? 또는 영 점 오 양수입니다. 답을 다시 쓰셨다면 지워드릴게요. 좋습니다. 이제 여기 뭐가 있나요? 분수. 네, 그냥 평범한 분수예요. 자, x. 네, 여기 있어요. x는 일, 이인데 복잡한 분수를 피하기 위해 이, 칠로 나눠요. 그래서 두 번째 분수를 뒤집고 긴 선을 그리면 일, 이는 그대로 두고 여기서 곱하죠. 칠은 분자가 분모로, 분모가 분자로 가요. 결과는 칠이 되죠. 일에 칠을 곱하면 칠, 칠에 이를 곱하면 사예요. 분자가 분모보다 크니까 정수 부분을 따로 빼볼게요. 정수 부분이 뭐죠? 우리는 일만 있죠. 맞죠? 그럼 여기 남는 건 뭐죠? 사는 정확히 일이니까 사, 사가 정수 부분이에요. 그럼 칠에서 사를 빼면 얼마죠? 이게 무슨 뜻이죠? 이건 일 점 칠오와 같은 거예요. 자, 여기 지워서 방해되지 않게 하고 마지막 전 예제를 풀어볼게요.
마지막 예제가 가장 어려울 테니 계속 지켜봐 주세요. 이건 여러분을 위한 진짜 도전이에요. 모든 x를 한 부분으로 옮겨봅시다. 예를 들어 여기서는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 칠 엑스에서 사 엑스를 플러스로 바꾸고 사 엑스를 더합니다. 왼쪽으로 옮겼죠? 이제 오른쪽으로 옮깁니다. 음, 이미 두 개가 있었고 여기선 십이 플러스 삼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칠 엑스 더하기 사 엑스는 얼마가 되나요? x 맞죠? 칠과 사를 더하면 여기서는 열두가 됩니다. 좋아요. 그러면 x는 십이를 십일로 나눈 값이 됩니다. 분자가 분모보다 크니까 정수부를 구할 수 있어요. 일과 십일분의 일입니다. 보세요. 이렇게 긴 일차 방정식을 썼어요. 먼저 이것을 간단히 해봅시다. 먼저 괄호를 풀고 x항은 한쪽으로, 숫자항은 다른 쪽으로 옮겨서 풀어볼게요. 자, 시작해볼까요? 여기는 양수죠? 여기엔 마이너스가 없으니 영 점 오 엑스 더하기 일 점 이라고 씁니다. 좋아요. 이제 두 번째 괄호에서는 각 용어의 부호를 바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양수니까 마이너스 삼 점 육이라고 쓰죠. 부호를 바꿉니다. 여기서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는 플러스, 플러스 사 점 오가 되죠. 좋아요. 이제 등호를 넣고 첫 괄호를 열어보면 사십팔 마이너스 영 점 삼 엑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아무것도 바꿀 필요가 없으니까요. 여기는 플러스니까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플러스 십 점 오 엑스 그리고 플러스 영 점 육입니다. 자, 좋아요. 먼저 각 부분을 조금 단순화해 봅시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긴 항들이 다른 부분으로 넘어가지 않게 정리할 거예요. 자, 여기 파란 마커로 표시할게요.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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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맞죠? 즉 영 점 오 더하기 사 점 오는 얼마가 될까요? x입니다. 이에서 삼 점 육을 빼면 얼마가 되나요? 우선 음수가 나오겠죠? 육이 더 크기 때문이죠. 마이너스 이 점 사입니다. 좋아요. 이제 이 부분 십 점 오 엑스에서 영 점 삼 엑스를 빼면요.
얼마가 나올까요? 빼야 하죠? x입니다. 이제 숫자만 사, 팔 더하기 영 점 육이면요? 얼마가 될까요? 플러스 오 점 사입니다. 간단해요. 자, 이제 다시 x로 돌아가 봅시다. 모든 x는 한쪽으로, 숫자는 다른 쪽으로 정리해 봅시다. 여기서 x가 더 많으니까 십이 오보다 크니까 x는 오른쪽, 숫자는 왼쪽으로 옮깁니다. 그러면은 숫자는 이 점 사와 오 점 사가 됩니다. 여기 플러스 부호가 있었는데 다른 부분으로 옮기니 마이너스 부호가 됐어요. 이엑스에서 오엑스를 뺀 값이죠. 맞나요? 오엑스가 양수였다가 음수가 되었기 때문이죠. 좋아요. 마이너스, 그것도 마이너스. 여기서는 큰 음수가 나올 거예요. 음수 칠 점 팔이 될 거예요. 여기서는 십 점 이에서 오를 빼면 얼마가 될까요? x입니다. 좋아요. 우선 여기서 x는 음수가 될 것 같아요. 음수 칠 점 팔과 오 점 이. 그래서 당연히 음수가 나올 거예요. 이로 나누면 음수 일 점 오가 됩니다. 좋아요. 이 일차 방정식을 풀어서 답이 음수 일 점 오가 나왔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 정말 대단해요. 여러분을 위해 특별한 방정식들을 준비했어요. 독특한 해법이 필요한 문제들이죠. 자, 먼저 괄호를 풀어봅시다. 첫 번째 경우는 매우 간단해요. 육 곱하기 일은 육 더하기 육 곱하기 오엑스는 삼십 엑스, 그리고 오 곱하기 일은 오 더하기 오 곱하기 육도 삼십 엑스입니다. 어떻게 되나요? 여기는 육 더하기 삼십 엑스, 여기는 오 더하기 삼십 엑스입니다. 당연히 이건 같은 것이 아니고 동일하지 않으니까 여기서는 해가 없습니다. 해가 없어요. 다음 방정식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똑같이 괄호를 풀어봅시다. 여기서는 삼 에이 더하기 y가 되고 여기서는 이를 풀고 이 곱하기 이와이는 사 더 이 곱하기 일 디가 됩니다.
좋아요. 이제 이 항을 모두 옮겨봅시다. 음, 삼 이 더하기 이 빼기 사 이는 이와 같죠? 여기로 이 빼기 이를 옮기죠? 옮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우선 여기서는 사 와이 빼기 사 와이가 되니까 영 와이는 영과 같습니다. 여기서 답은 얘 어떤 숫자를 넣어도 성립한다는 거예요. 즉, 오든 육이든 아무 숫자나 넣을 수 있어요. 육을 영에 곱해도 영이고 십오나 어떤 분수를 넣어도 항상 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무수히 많은, 즉 모든 수가 해가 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